방어 라인이 있어야 되는데 없다고 하는 게 추세 하방향을 이야기하는 겁니다. 결과론적으로 이 녀석은 계속해서 저점세를 깨고 내려가는 게 되는 거예요. 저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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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점. 그리고 그 다음 저점 라인을 이전에 뭐 한 이 년 전쯤에서의 바닥자리를 체크해야 되는데 지금 밑으로 열릴 가능성이 열리는 게 이렇게 이렇게. 기본 이론은 지지저항을 보고 이 녀석의 저점을 기다리는 거죠. 예를 들자면 그러면 이 추세 상황으로 봤을 때 이 녀석은 계속해서 저점의 지지라인이 약하죠. 요것만 깨면 바로 또 빠지죠. 그리고 저점의 지지라인이 없다고 한 캔들은 뭐냐면 뭐 요런 거죠. 지금 그냥 쭉 타고 흘러내려 버리죠. 장기 지지라인까지 대략 칠천 원, 요것도 이제 단기권에서 거의 없죠. 여기 라인, 여기 라인인데 이런 데까지 빠질 확률이 높죠. 하방 추세세 속에서 이전 지지라인들, 요것도 전 저점 부위가 지지라인이긴 되긴 하나 이것도 뭐 깨면 바로 그 전 이 부위의 지지라인까지 또 한번 그냥 쉽게 빼버릴 수 있거든요. 이런 데까지 팔천사백 원. 이런 것도 지금 라인 깨버리면 여기 라인까지 그냥 빠진다는 거예요. 만 이천팔백 뭐 오십 원, 만 삼천 원. 그래서 대부분의 종목들이 하향세고 지지라인이 약하다 말씀드린 게 계속해서 저항 라인을 빼고 있다. 이런 것도 이제 셀루메드 이런 것도 크게 없죠. 언제든 쫙 한번 타고 내려가 볼 수 있죠. 이런 거는 이제 절대 매매하면 안 됩니다, 사실. 여기서 이탈하면서 쫙 빼버릴 수도 있어요. 이런 거. 뭔 말인지 좀 알아듣겠습니까? 그리고 셀트리온 종목들 한번 볼게요. 요건 어떻게 돼요? 이게 하방 추세가 나오고 있었지만 횡보로 들어가기 시작하죠. 이렇게. 이게 전 저점보다 살짝 파긴 했어요. 근데 대신 요번 파형에서 전저를 이겼죠. 요 정도 파형 보고 맥점 가능하죠. 이런 건. 현재 부에서 뭐 상단선이나 장평 윗라인까지만 터치해도 십이 퍼센트 십삼 퍼센트 가량 수익 나오고,
당일봉에서 조금 더 일찍 사도 괜찮긴 한데 그렇다고 해도 뭐 고점 만들어내고 중간빵 횡보라인이라 뭐 박스로 봤을 때 그렇게 전체 그림이 좋은 박스는 아니죠. 한철 먹을 구간이 있어서 공략하는 정도? 그 정도? 셀트리온 제약 요런 건 이제 하면 안 되죠. 밑에 저항선 없이 그냥 빠져버리죠. 흘러버렸죠. 브레이크를 잡아야 되는데 잡아내지 못하고 이런 데서 이제 지지를 받았다고 한다면 이렇게 가고 있다가 살짝 뚫어주는 라인 나오면 한번 잡아보겠지만 이건 그냥 쭉 타고 빠지죠. 뒤에 받쳐주는 라인 없고 이런 거는 이제 크게 봤을 때 한 삼만 사천오백 원까지 열리죠. 그냥 밑으로. 셀트리온 헬스케어도 마찬가지죠. 빠지죠 계속. 이게 추세라는 겁니다.